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이 핸드폰이 용량이 작아서 백이십팔 개도 모자라. 북한이 핵신고 안 하는데 바이든이 대화 나설 것 같나? 아니다. 여러분, 투표할 때는 뭐다? 공약을 봤다. 공약을. 자, 바이든의 주, 주요 정책, 예? 공약이야 이게. 한반도 북한 비핵화 추진, 무리한 방위비 인상 요구 철회, 외교, 동맹 복원, 예? 잘 봐봐. 동맹 복원, 중국 견제를 위한 민주주의 연대 구축, 경제 무역 다자주의 무역 체제 옹호, 미국산 상품 구매 확대, 환경, 파리 기후 변화 협약 재가입, 녹색 에너지, 대규모 투자, 이민, 이민 억제책 철회, 불법 이민 자녀 체류 권한 부여. 예. 이 와중에 헨리 소장은 미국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평화 이니셔티브를 지정, 어, 지지하는 것은 진보 좌빨 민주당원뿐이라며 전통적인 민주당원들은 상당히 회의적이고 공화당원들은 매우 회의적이라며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과 뭔, 뭔가를 할 때는 공화당이 비록 그를 지지하지 않더라도 조용히 있었지만 바이든 당선인이 한다면 정치적 전면전을 벌일 것이라며 그래서 바이든이 적극적으로 북한과의 대화에 나서려고 하면 많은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했다. 가까운 미래에 그런 대북 대화 프로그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예. 핵을 포기 안 했어요. 근데 이 와중에 문재인 정부도 의미 있는 제안이라고 해, 평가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대로 회담을 결렬시켰다. 뭐 어떤 뭐, 뭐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와중에 또 이 문재인 대통령, 우리의 동맹력은 강력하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예? 뭐 강경화도 뭐 우르르 달려갔잖아요. 뭐 신났지 뭐 문빠들. 예. 뭐 문재인 그 문베저스가 우르르 달려갔잖아요. 뭐 이제 뭐 우리 같이 갑시다. 예, 쇼합시다. 뭐 또 또 냉면 먹으러 갑시다. 예. 예, 이게 아니지 뭐 이거지 뭐 깜빵 갑시다지. 깜빵 갑시다. 어. 깜빵 갑시다. 뭐 북한 갑시다 이런 거지. 뭘 가? 어? 뭘 가? 북한 갑시다야. 깜빵 갑시다. 나 북한 갑시다지. 가짜 평화쇼 바이든에게는 안 통합니다. 야당이 또 그렇게 얘기했네요. <laughs> 바이든은 바보가 아니에요. 예? 다 봤잖아. 트럼프 하는 걸 모든 걸 다 봤잖아 이제. <laughs> 그, 그 사람들하고 이제 또 반대로 갈 겁니다. 한미 동맹을 상징하는 같이 갑시다를 였다. 예, 같이 갑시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도 같이 갑시다. 어, 깜빵 갑시다지 뭐. <laughs> 음, 기다리세요 이제. 조만간 이제 어, 바이든이가 이제 당신을 보내버릴 거예요. 이제 보세요 이제. 음.
얘네 민주당은 어, 좌빨 민주당이 아니야. 좌파지만 좌빨은 아니거든. 근데 우리나라 민주당은 좌빨이잖아. 어. 기대하세요. 이제 뭐 어, 같이 갑시다. 예, 북한 갑시다인데 어, 웃기지 마세요. 깜빵 갑시다. 깜빵 갑시다. 예. 우리 동맹이 강력하다. 뻥치고 앉아있네. 예. 동맹이면 한미일인데, 예, 그 중에 일본을 반일하면서 반미하면서 어떻게 동맹입니까? 예, 문재, 문재인 씨, 예, 말해봐. 응? 길바닥 가봐요. 예? 반미하고 앉아있어. 광화문 가봐. 반미 시위하고 앉아있어. 어, 반미 일 인 시위하고 있더라고. 정신 나갔지. 예. 뭐 이렇게 뭐 겉으로 이렇게 쇼 그만하고, 이제 냉면 먹방쇼도 이제, 이제 겨울에 이제 또, 응? 트럼프하고 이제 김정은이하고 모여서 또 이제 또, 어, 냉면 먹방쇼를 하려고 했는데, 예, 그게 불발됐, 불발될 겁니다. 예. 바이든은 어리석지가 않아요. 이거 나와 있잖아요. 이게 공약을 봐야지, 공약을. 투표할 때는 공약을 봐야 되고, 공약을. 공약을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이제 아마, 예, 방위비 압박은 줄겠지만, 예, 중국하고 이제 한일 관계를 개선하고, 예, 목소리는 더 커질 겁니다. 반중하면서 이제 한일 관계가 개선될 겁니다. 그럼 이제 문재인 씨는 또 뭐 하느냐, 또 삼일절에 또 봐서 또 반, 이, 이, 저 바이든하고 이제 대화가 안 되면 또 삼일절 날 또 뭐 한다? 예, 반일 시위. 반일 또 할 거야, 또. <laughs> 영화도 만들고. 응? 자, 반일보다 무서운 게 뭐다? 아, 중요한 게 뭐다? 반중. 그리고 한미일 동맹을 하면은 그게 바로 곧 반중이에요. 예, 굳이 뭐 반중이라고 외칠 거 없어. 한미일 동맹을 굳건히 하는 겁니다. 예. 여기, 여기, 여기다 별 딱 그려드려야지. 예. 예. 우리 저, 저 바이든 형님만 믿겠습니다. 바이든 형님 백만 믿어야지, 이제. 어? 그 우리나라는 지금 여기에 몰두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지금, 예? 트럼프냐 바이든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우리는 뭐다? 우리는 우리나라 대선을 잘 치러야 됩니다. 어떻게 된다? 홍준표로 대동단결해야지. 띨띨하게 미국이 누가 되었네 뭐네 하면서 슈퍼챗 빨지 말고, 예, 거기다 쏟아부을 돈 갖다가 다음 대통령을 우리 뽑을 생각해야지. 어? 멍청하게 일 번, 이 번 싫다고 삼, 사, 오 번 찍으면은 또 일 번, 이 번에서 좌빨이죠. 좌빨. 좌빨이 되는 거야. 일 번, 이 번 싫다고 삼, 사, 오 번에서 고르면 안 된다고, 이 답답한 인간들아. 뭐 돈 주는 뭐 허경영을 뽑겠다는 너 뭐, 어, 스, 난 절대니까 스님을 뽑겠다는 너 이런 개소리 그만하고 무조건 일 번, 이 번에서 보수를 지지하라고. 알았어? 어? 이 답답한 양반들아. 예, 이상 내비의 영업사고 여러분 좀 미안합니다. 제가 과, 과격하게 해서. 내가 또 strongman 아닙니까? 예, 여러분, 여러분 뭐 잘 사는 꼬라지를 내가 보고 싶어. 감사합니다, 여러분.